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19년 6월 19일. 제가 몸이 아직 다 온전하지 못해서 오늘 하나만 그 Rapid Fire 11번째 시간인데 제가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트럼프가 적그리스도인가요? 아마 그 미국에도 공산주의자들이 있어요. 이제 미국에는 공산주의라보다 이제 그 globalist가 들이 있는데 이 globalist들이 공산주의자보다 더 악해요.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이 한국 그 뉴스 방송에다 그렇게 이거 내, 그러니까 한국 방송에서는 아마 그 작은 나라의 서름이 그거죠. 이제 뭐 힘센 놈들이 와가지고 이거 내 그러면 그냥 내야 되는 거. 그래서 이런 그 해괴한 질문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하면은 지금 오늘 제가 트럼프는 이제 적그리스도인가에 대해서 제가 대답을 해보고자 합니다. 성경 말씀 고린도 후서 11장 14절 15절. 고린도 후서 11장 14절 15절입니다. 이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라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느니 그러므로 사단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큰 일이 아니라 저희의 결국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예수님, 이제 오늘 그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공부하고자 합니다. 이제 저희들 우리 유튜브 식구들만큼은 깨달을 수 있도록 하옵시고, 우리 유튜브 식구들만큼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하옵시고, 우리 유튜브 식구들만큼은 이 험한 세상, 험한 일들 피해갈 수 있도록 주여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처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적그리스도란 뭐 사단 뭐 이런 그 적그리스도란 말이 이제 하나님 말씀에서 계속 나오는데요. 이제 그게 요한일서, 요한이서, 그 다음에 이제 요한계시록 13장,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부터 12절까지, 다니엘서 7장 8장, 다니엘서 9장 11장 12장, 그 다음에 이제 요한계시록 17장, 이제 Whore of Babylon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우리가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쭉 많이 나오죠. 한데 문제가 우리가 적그리스도가 언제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그거는 조금 좀 생각이 모자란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적그리스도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예수님이 승천한 다음에 항상 그 시대마다 적그리스도는 대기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때만 되면 나오는 겁니다. 자, 근데 적그리스도가 못 나오는 이유가 뭡니까? 우리 진정으로 믿는, 우리 유튜브 식구들 같은 우리 믿는 식구들이 기도로 버티고 있으니까 거기에는 어떠한 세력도, 즉 우리가 그 교회에서 그런 말을 하죠. 왜 그 예수님이 이제 베드로에게 그런 말을 하죠. 음부의 권세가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너를 범하지 못하리라. 한국말로 어떻게 자세히 번역이 되는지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즉 우리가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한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하시고 지옥의 권세가 우리를 뚫고 적그리스도가 함부로 세상에 나올 수 있는 것이 없는 거기 때문에 예수님 승천 후에 우리가 휴거돼서 올라가는 날, 그날은 아무도 모릅니다. 예수님도 모르고 하나님 밖에는 모르는데 누구든지 이날 온다 그러면 그날은 확실하게 안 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모르는 겁니다. 하나님만이 아시는 건데. 그러니까 만약에 인간이 언제 온다 그러면 그날은 확실하게 안 오니까 그날은 그냥 먹고 놀아야 됩니다. 네. 예, 파티하고. 자, 그 적그리스도는 시대마다 항상 믿는 사람들만 없어지면 나타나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 거지, 이 적그리스도가 언제 나타난다는 그거 좀 유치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우리 유튜브 식구들은 그런 얘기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언제 나타나냐? 언제가 아닙니다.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대마다 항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휴거돼서 없어지는 날, 그때 이제 나타나는 거죠. 자, 이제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적그리스도에서 말할 때 조금 문제되는 게 뭐냐게 되면은 바로 오늘 읽은 그 고린도 후서 11장 14절하고 15절입니다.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면은 우리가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니까 이게 진짜인지 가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제가 한국 본토 땅에 와 보니까 이제 미국에도 그 백인들 같이 데이비드 카레시라고 하는 그 안식교 목사가 하나 이제 그 텍사스 웨이코에다가 이제 자기네 그 컴파운드 이렇게 지네 사는 데를 만들어 놓고 이제 별 해괴한 짓을 많이 했죠. 이제 그래서 미국 FBI가 들어가가지고서 이제 탱크로 밀고 들어가서 그냥 다 죽이고 말았죠. 자, 그거 같이 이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고 하는 말에서 우리가 뭐를 봐야 되냐면, 지금 아직 우리 믿는 사람이 있으니까 적그리스도는 못한다라는데, 한번 그러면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 그 이제 오늘 본문 말씀 15절에서 말하는 그 사단의 일꾼들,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 그것이 어떤 거냐 우리가 좀 알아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맥락에서 본다면은 트럼프가 적그리스도입니까 아닙니까가 판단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한다면 지금 이 적그리스도가 트럼프가 기냐 아니냐를 따지려고 한다면은 지금 이 세상에 그 사단의 일꾼들, 그 가장한 의의 일꾼으로 가장한 그것들이 과연 어떤 것들입니까? 이제 여러분, 저희가 이제 서양 세계를 본다게 되면은 Judeo Christianity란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유대교와 기독교에서 나온 그 사회 기준, 우리의 그 value, norms, virtue, standard. 그러니까 그 말을 갖다 제가 한국말로 번역 못하니까 그냥 알아서 들으세요. 그거는 이 사회 기준이에요. 사회 가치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표본, 어떤 모범, 이제 그런 가치를 말하는 건데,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가치, 자, 우리가 이조 시대 때에 알고 있던 가치는 뭐였습니까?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충이었습니다. 충. 왕에게 충성해라. 왕을 위해서 목숨을 던져라. 왕조를 위해서 자, 이제 목숨을 던져라. 그때 서양 세계에서는 뭐를 했습니까? Judeo Christian, 기독교와 유태교에서 나온 그 사회 가치를 가지고 서양 문명을 발전시킨 것입니다. 서양 문명의 발전이 어떤 거냐면은, 자, 이제 우리가 성경에 입각한 구약이나 아니면 구약 신학을 전체를 통한 이 가치에 의해서 이제 우리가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즉, 개인을 존중하고 또 사회가 하나님을 존중해서 하나님 존중하는 사람들을 보호하고 본을 보여야 되고, 그다음에 나라가 이제 하나님이 주신 그 권위를 가지고 이제 법과 질서를 다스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뭐야, 이제 Judeo Christian들의 그 사회 가치 기준이었습니다. 근데 아마 한 1700년, 이제 1700년 중순에 들어와, 이제 중간에 들어와서 뭐가 났냐면은 어떤 은행가가 이제 유럽에서 어떤 은행가의 가문 하나가 세 사람에게 돈을 줘가지고 이제 그 띄우기 시작을 합니다. 한 사람은 니체였습니다. 신은 죽었다라고 하는 사람.
또 한 사람은 그 진화론을 만들었습니다. 그 다윈의 그 진화론. 자, 이제 또 한 사람은 유물사관이라고 하는 책을 집필을 했습니다. 즉 진화론이나 그 다음에 공산당의 유물사관이나 그 다음에 니체의 신은 죽었다라고 하는 그 모든 맥락이 어디서 나오냐게 되면은 그 Judeo-Christian 이 사회, 그 당시에 있었던 사회의 가치를 방향을 바꾸자는 게 아니라 아예 없애자고 하는 거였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우리가 유물사관과 진화론과 사회의 그 죽음의 문학에 대해서 나오는 그 니체를 갖다 하나의 종교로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 종교가 지금 우리에게 남아있습니다. 그 이북의 영생교, 그 영생교 교주가 김일성이죠. 근데 한국에 그 영생교 교인들이 많아요. 그 주사파라 그러죠. 이제 그거를 따라하는 교회 목사들, 그러니까 뭐야, 그저 지난주인가 천당 아래 분당의 우리 교회의 그 이찬송인가 뭔가 그 동성애에 대해서 말하는 거는 꼰대들의 잔소리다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 이게 다 뭡니까? 그 영생교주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즉 어떤 거냐 하게 되면은 사회 가치를 깨버리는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사회 가치를 깰 때 그냥 깨는 거 아닙니다. 의의 일꾼으로 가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국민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아니면 어린이들을 위해서, 아니면 가난한 자를 위해서. 자, 이제 근데 그때의 그 가치관에서 이제 왜 그 이제 유물사관에서 나오는 그 가치관의 결정적인 실수가 어디서 나오냐면은 머리를 써서 사업을 해서 큰 회사를 이뤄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채용을 하는데 그 채용을 당한 사람과 채용한 사람의 가치가, 그 시간의 가치가 다르다는 걸 인정을 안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무조건 돈 가지고 있는 것들은 자본주의니까 다 때려 죽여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즉 이 사회의 방향을 바꾸는 게 아니라 니체나 그 다음에 진화론이나 이 유물사관은 사회를 없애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없애면 그럼 어디로 돌아갑니까? 그 영생교대로, 이북의 영생교 같이 왕정으로 돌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즉, 많은, 그러니까 일중다, 맞아, 불교에서 이제 그런 말을 하죠. 이제 일중다 다중일이라 그러는데 그 말을 조금 바꾸게 되면은 이제 만약에 되면 나는 존재할 수 있는 권리가 있고 나는 살아야 되고 너희 백성들은 99.9%는 다 내 발 아래다. 너희들이 사는 목적은 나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 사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것이 그 영생교의 그 교리 아닙니까? 즉 사회 가치 전체를 없애버리는 겁니다. 방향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항상 영생교 교인들은 어떻게 말합니까? 사회 방향을 바꿔야 된다 그러죠. 아닙니다. 노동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인정 못하게 되면은 그때서부터 Judeo-Christian 이 사회의 가치는 다 무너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자, 한다면 지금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뭐 하고 있습니까? 힐러리는 공산주의자입니다. 힐러리가 공산주의를 젊을 때 하다가 뛰쳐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이 힐러리가 주관하는 거는 내가 정부에 들어가서 정부를 바꿔놔야 된다라고 해서 젊을 때 공산주의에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런데 힐러리의 teacher는 우리가 공산주의 혁명을 해야 된다고 외쳐가지고 둘이 갈라섰던 것입니다. 이거는 지금 미국에서 이미 다큐멘터리로 나와 있어서 이건 제가 뭐 증명할 필요도 없는 겁니다. 이거는. 즉 사회의 가치 자체를 없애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왕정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 한다면은 지금 트럼프가 한 거는 뭡니까? 트럼프가 한 건 뭡니까? 우리가 인간 가치로, Judeo-Christian 그 가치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목적에 대해서는, 자, 트럼프가 마지막에 뭘 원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현재에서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우리가 사회 가치를 다시 구축하자. 법이 사람 위에 있어야지 사람이 법 위에 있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트럼프가 뭐를 시작을 했냐면 이 중국이라고 하는 자체가 공산주의입니다. 사회 가치를 몽땅 다 없애고 당에 있는 그 많은 그 사람들만 왕이고 나머지는 다 비참하게 되는 그런 그 공산주의입니다. 사회 가치가 없는 겁니다. 인간 개인의 가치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 공산주의가 미국으로 퍼져 들어와서 미국 뉴욕 시내에 그 지하철 중국제를 가져왔더니 거기에 화웨이 물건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뉴욕에 있는 시민들의 얼굴을 파악하고 앉아 있습니다.
지금 상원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아마 이제 미국에서 그것도 다 이제 중단시킬 거고, 그다음에 세계에 나가 있는 중국의 기차 그거 다 이제 안 팔리기 시작하게 되면 손해가 화웨이보다 더 클 것 같습니다. 지금. 즉, 중국 공산당이 한다고 하는 거는, 자, 우리 왕정으로 돌아간다. 너희는 다 개고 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트럼프는 뭐냐게 되면 우리는 나는 큰 형이고 너는 작은 동생이니까 나한테 의지해. 그럼 내가 보호해 줄게입니다. 하면 지금 누가 <laughs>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겁니까? 트럼프입니까? 시진핑입니까? 미국의 국회입니까? 아니면 영생교입니까? 지금 아마 지금 한국 국회도 영생교인들 많죠 지금. 예? 자, 그러면 지금 누가 가짜라고 하는 겁니까? 그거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온 세계가 지금 다시 Judeo-Christian 그 가치 기준으로 돌아가자라고 해서 유럽에다 난리가 났고 EU가 지금 깨지고 앉아있고 미국이 그렇게 돌아가고 앉아있는데 지금 우리만 중국에 매달려가지고 중국 말 궁둥이에 앉아가지고 천리를 간다는 한심한 소리를 하고 앉아있으니 그럼 이거 아주 난리가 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그럼 하나님이 왜 트럼프를 시켜가지고 이 말세가 오는 거를 조금 저지시켰습니까? 그건 세 가지 예를 들어보면 알고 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하고 사담 후세인하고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사담 후세인, 알렉산더 대왕하고 공통점이 뭡니까? 그 공통점은 뭐냐게 되면은 바빌론을 일으키려다가 그 짓다 말고 둘 다 하나는 학질러 죽고 하나는 미군한테 맞아 죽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때가 아직은 바벨론 세우면 안 돼. 자, <laughs> 바빌론의 그런 뭐죠? 어떤 얘기하는 겁니까? 이사야서 13장 14장, 그 다음에 예레미야 50장 51장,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17장 18장, 6장이 바벨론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그 6장은 바벨론이 다시 시작이 돼야, 다시 시로 발전돼서 세계의 중심이 돼야 하나님의 말세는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 바벨론이 만들어지기 전에 뭐가 먼저 와야 됩니까? 예루살렘이 이스라엘의 수도로 다시 와야 됩니다. 자, 근데 그 일을 누가 했습니까? 트럼프가 했습니다. 트럼프가 그렇게 한 것은 미국 안에 있는 유태인들의 표를 다른 데 못 가게 붙잡아 놓은 것입니다. 미국 안에 있는 유태인들의 표와 돈을 붙잡아 놓기 위해서, 즉 2020년 투표는 트럼프는 120%입니다. 지금 이거는. 근데 이제 여기 한국 미디어를 보게 되면은 미국의 그 공산주의 방송들이 이제 시키는 대로 그냥 트럼프가 뭐 위험하다 위험하다, 이건 조금 좀 정신들이 나간 얘기입니다 지금 이게. 자, 한다면은 지금 오늘에 봐가지고 우리에게, 한국 사람에게 가장 큰 자기를 의의 일꾼이라고 가장하는 것이 누굽니까? 중국의 빨대 빨아먹고 있는 정치가들이 교회를 나가건 장로를 하건 목사를 하건 한기총 총회를 하건 그 다음에 분당 우리 교회 그 이찬수 씨 같이 그냥 뭐 동성애에 대해서 말하는 거는 꼰대들의 뭐 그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바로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제 긴장 푸시고, 우리 유튜브 식구들은 그런 거 아니까, 아, 얘네들이 적그리스도의 자기를 의의 사자라고 가장하는 것들이로구나, 이제 눈에 보이잖아요, 그게. 그 다음에 하느님에게 내 양심에 어떻게 투표를 해야 되는지, 내가 어디를 가야 되는지 여러분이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 주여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 오늘 공부했는데 아버지요, 세상이 너무 악합니다. 저희 유튜브 식구들 알아서 깨달을 수 있도록 하옵시고 어두운 세상에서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 받들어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여 사옵나이다.